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옥내탱크 저장소 네 번째 강의를 하겠습니다. 3권 책의 249페이지에서 255페이지의 내용입니다. 채광설비. 채광설비라는 뜻은 채광, 빛을 받아들인다는 뜻이죠. 채광. 창문 따위를 내어 햇빛을 비롯한 광선을 건물 안으로 받아들이는 설비가 채광설비입니다. 햇빛 등 외부의 빛이 옥내 탱크 저장소에 비칠 수 있도록 하는 설비로서 옥내 탱크 저장소에 적합한 밝기를 유지함으로써 위험물을 안전하게 취급하고 위험 상황에서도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런데 채광설비의 이제 기준이 1, 2번 이것뿐이죠. 채광설비는 불연재료로 하고 연소 우려가 없는 장소에 설치하고 채광 면적을 최소로 하라. 이게 이제 기준이 모호하죠. 최소가 얼마의 면적이 최소인지는 아무도 모르죠. 그러면 설계자나 또는 위험물 허가, 도면 검토자 서로 의견이 틀리겠죠. 그러니까 이게 기준을 정비할 필요가 있겠죠. 조명설비가 설치되어 조도가 확보되는 건물에는 채광설비를 하지 않을 수 있다. 조명설비가 설치되면은 등을 켜면은 옥내 탱크 저장소에 이제 그 위험물을 관리할 수 있으니까 구태여 채광설비를 하지 않아도 된다 이거죠. 기준의 구체적인 해석을 한번 보겠습니다. 적합한 밝기의 구체적인 기준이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 채광설비는 불연재료로 사용하고 채광 면적을 최소로 하라. 이 최소로 하는 게 또 이제 기준이 명확치 않지요. 그리고 만약에 투명성이 있는 창문이 있으면은 창문이 채광설비가 되겠죠. 그렇다고 해서 별도로 지붕에 또 채광설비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게 이제 지붕의 채광설비죠. 지붕의 채광설비입니다. 이는 이제 창문의 채광설비죠. 그리고 조명설비가 설치하면 채광설비를 하지 않아도 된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조명설비, 그러니까 전등을 설치하는 거죠. 조명설비에 대한 기준은 옥내 탱크 저장소에서는 가연성 가스 등이 체류할 우려가 있는 장소의 조명등은 방폭등으로 한다. 그러니까 등의 그 내부의 그 스파크가 등이 켜고 끄면은 이제 등 내부에도 스파크가 아주 작은 스파크가 일어나겠죠. 이 스파크가 옥내 탱크 저장소의 가연성 전기에 점화원이 되지 않게 등을 켜고 꺼도 이제 이 스파크가 외부와는 이제 등의 외부와는 차단된 그런 등이 방폭등입니다. 그러니까 폭발을 방지하는 등이죠. 방폭등으로 한다. 전선 내화 내열 전소로 점멸 스위치. 이게 이제 온오프 스위치입니다. 스위치는 바깥 부분에 설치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다만 옥내에 설치할 때는 방폭 스위치를 해야 됩니다. 이게 이제 스파크로 인한 폭발 우려가 없는 경우에는 그래야지, 이 방폭 스위치를 한 경우에는 바깥 부분 아니라 옥내에 해도 된다는 그 기준이 3번입니다. 이게 이제 방폭등이고, 방폭등입니다. 이게 이제 방폭 스위치죠. 방폭 스위치. 이또 이제 건물 밖에 설치하면은 이런 일반 스위치를 해도 되는데, 옥내 탱크 저장소 건물 안에 설치하면은 이런 이제 비싼 방폭 스위치를 별도로 설치해야 된다. 기준의 구체적인 해석을 보면 가연성 가스의 체류할 우려가 있는 장소. 이게 이제 가연성 가스의 농도가 얼마나 체류하는지는 기준이 모호하죠. 아주 모호합니다. 제소에도 그 가연성 가스가 체류할 우려가 있는 장소에는 배출 설비를 하라. 대부분의 현장의 장소에 보면은 배출 설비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소의 건물에 가연성 가스의 농도가 많고 적고의 차이일 뿐이지 가연성 가스의 그 체류하지 않는 제소가 있을 수 없겠죠. 그러니까 이 기준이 아주 이 내용도 모호합니다. 그러니까 조명설비도 가연성 가스가 뭐 평소에 얼마 뭐 상당히 많이 체류하면은 뭐 이렇게 조명 설비를 하겠다. 아주 이제 기준이 정말 그 모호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전등을 설치하면은 스위치는 당연히 설치되겠죠. 근데 스위치를 밖으로 설치하는데 옥내에 설치한다면 방폭 스위치를 하고, 또 조명 설비를 하는데 얼마의 밝기, 바닥에 뭐 1룩스를 이상을 밝기를 한다든지 이런 기준이 또 없는 것도 문제지요. 아주 뭐 조그마한 등을 설치해 놓고 뭐 그 위험물을 제대로 식별하지 못할 수준의 등을 설치해도 할 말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기준을 계속 정비해야 되는데 이런 내용들이 이제 40, 50년 동안 계속 그대로 있으면서 언제 개정될지는 요원한 내용이죠. 그리고 환기설비. 환기설비는 그 옥내 탱크 저장소의 가연성 증기나 미분, 그러니까 가연성의 미세한 가루를 미분이라 합니다. 이 옥내 탱크 저장소에 또는 제소소 건물이고 옥내 저장소 건물이고 액체를 취급한다면 가연성 증기가 발생하고, 그 위험물의 가루를 취급하면은 가연성 미분이, 미세한 가루가 이제 체류하겠죠. 그러면 그걸 이제 증기나 미분을 건물 밖으로 이제 ventilator로 뽑아내는 것이 환기설비입니다. 자연배기 방식이라는 것은 결국은 바람의 힘에 의해서 ventilator가 돌아서 가연성 증기나 미분을 옥내 탱크 저장소의 것을 밖으로 배출해갔다는 거죠. 강제 배기 방식은 배출 설비지만은 환기 설비는 자연 배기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배풍기를 설치하지 않고 바람의 힘에 의해서 ventilator가 돌아가는 거죠. 극기구의 면적도 기준을 두고 있습니다. 이 극기구라는 것은 건물에 이제 환기 설비로 이제 이 가연성 증기나 미분이 빠져나오면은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는 이 통로가 극기구죠. 그리고 극기구는 낮은 곳에 설치하고 인화방지망을 설치하라. 근데 이것도 기준이 없습니다. 이것도 정비를 해야 되죠. 인화방지망은 40메시 이하가 되지 않으면은 인화방지 기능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기준도 특히 2년 전에 그 옥내 탱크, 옥외 탱크고 이런데 이제 통기관의 이 인화방지망에 대해서는 상세한 기준을 바꿨습니다. 이게 또 같이 바꾸면 될 텐데 뭐 다음에 또 바꿀 여지를 두고 했는지 바꾸지 않은 이도 그대로 통기관의 그 인화방지망의 내용을 고스란히 그냥 이렇게 같이 개정해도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환기구는 지붕 위 또는 지상 2m 이상의 높이의 회전식 고정 ventilator 또는 roof fan 방식으로 한다. 그리고 배출 설비가 설치되어 있을 때는 환기 설비를 설치하지 않는다. 배출 설비는 동력 설비죠. 배풍기를 가지고 전기 배풍기를 전기를 이제 이용해서 이제 그 강제로 밖으로 가연성 증기나 미분을 뽑아내는 거죠. 그러니까 40m 이상의 1인치에 그 눈의 크기 숫자가 40개, 이게 40몇입니다. 이렇게 눈이 큰 것은 인화방지망의 기능을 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촘촘하면은 이 불씨가 이렇게 오면은 이게 이제 전도가 돼서 이제 그 가연성 전기에 붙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또 이 한 겹이 아니고 두 겹이면 더 좋을 테고 세 겹, 네 겹이면 더 좋겠죠. 이렇게 이제 몇십 겹을 해가지고 그 이렇게 그 인화방지망이 몇십 겹으로 해서 한 게 인화방지기입니다. 앞에 그 설명을 드렸었죠. 다음에도 또 이제 그 반복해서 설명이 나올 겁니다. 인화방지기에 대한 그림이. 그리고 다음 배출설비. 배출설비는 설치 장소가 아주 명확히 되어 있습니다. 인화점이 70도 미만의 위험물을 저장 취급하는 옥내 탱크 저장소. 아주 명확하죠. 근데 제조소는 가연성 가스 등이 체류할 우려가 있는 장소. 이게 또 엄청 모호하죠. 그러면 제조소의 건물에는 현장에 다녀보면 배출설비가 설치된 장소가 그리 많지 않아요. 그럼 가연성 전기가 체류하지 않아서 그런지, 또는 인화점이 70도 미만의 저장 취급하는 제조소에도 배출설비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가연성 가스의 체류에 대해서 기준이 모호한, 그러니까 이 관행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기준이 이렇게 모호하니까 가연성 가스가 허가 도면 검토 들어올 때 공장을 가동해 봐야 알지, 가연성 가스가 체류할지 안 할지 뭐. 근데 위험물을 취급하는데 가연성 가스가 체류하지 않는 제조소가 어디 있고 가연성 가스가 체류하지 않는 옥내 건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배출 설비를 모두 해야 되는데 대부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기준 배출 설비는 국소 방식을 원칙으로 하고 다만 1, 2의 조건에 해당되는 전역 방식으로도 할 수 있다. 배출 능력도 이렇게 있습니다. 배풍기는 1시간당 배출 장소 용적의 20배 이상으로 한다. 이 국소 방식일 때입니다. 전역 방식일 때는 바닥 면적 1제곱미터당 18세제곱미터 이상으로 할 수 있다. 그리고 극기구는 높은 곳에 하고 가는 눈의 구리망, 이것도 이제 기준이 없죠. 40메시 이하라든지 이런 기준을 정비해야 되겠죠. 이 또 환기설비와 마찬가지로 지상 2m 이상의 연속으로 갖는 장소에 설치하고, 그럼 이제 배출설비와 환기설비의 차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환기설비는 바람의 힘을 이용하여 ventilator를 돌려 유증기 미분을 건물 외부로 빼내는 설비지만, 배출설비는 전기 등의 동력으로 배풍기를 돌려서 그 미분 유증기를 빼내는 거죠. 그리고 환기설비는 모든 옥내 탱크장에서 설치해야 하며, 배출설비는 인하점 7도 미만의 위험물을 저장 취급하는 장소에 설치한다. 그러면 배출설비가 환기설비보다는 상위, 더 좋은 설비죠. 그럼 배출설비를 설치하는 곳에는 환기설비를 설치하지 않아도 된다. 이 기준만 보더라도 배출설비가 환기설비보다 더 좋은 설비라는 걸 인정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전역과 국소 방식, 그리고 배풍기 작동 방식의 문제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배풍기의 작동은 자동 기동 방식이 적합하지만 건물에 가연성 전기나 미분이 상시 1년 내에 돌아가면 좋지만은 그렇게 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으니까 가연성 전기나 미분이 일정 농도 체류하면은 감지 센서에 의해서 이 배풍기를 돌려서 하면 되지만은, 여기에 대해서 작동 방식의 기준은 전혀 없습니다. 그냥 배출 설비를 하라만 했지. 그리고 배풍기의 용량에 대해서만 기준을 두지, 그 이상은 어떻게 작동하고 하는 이런 상세한 기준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배풍기가 현장에서는 제일 문제점이 수동 설비니까 밖에 스위치 버튼을 누르면은 작동하죠. 그러면은 평소에 이래 그 관리자가 작동 버튼을 누르가 작동하지 않으면은 환기 설비보다 더 이렇게 가연성 가스나 미분이 많이 체류하고 위험한 상황까지 가는 상태가 되겠죠. 또 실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배출 설비가 환기 설비보다 상위 좋은 설비라는 것은 납득이 가지 않죠. 환기 설비는 바람은 항시 부니까 ventilator 돌려가지고 이렇게 가연성기를 뽑아내지만, 배출 설비는 꽉 이 닫힌 상태에서 수동으로 작동하지 않으면은 항시 유증기나 미분이 체류하겠죠. 그러니까 이게 아주 그 현장에는 보면은 아주 큰 문제점입니다. 작동 형태는 외부의 바람을 이용하여 이제 환기를 하는 방식인데, 이는 배출 설비는 배풍기를 설치하여 동력으로 하는 거죠. 공기흡기구는 낮은 곳에, 배출 설비는 높은 곳에 하고, 설치 장소는 모든 옥내 탱크 저장소. 그리고 옥내 탱크 저장소의 배출 설비는 인화점이 70도 미만의 위험물을 취급하는 옥내 탱크 저장소에, 배출 설비가 설치된 곳에는 환기 설비를 하지 않을 수 있다. 이게 이제 국소 방식입니다. 그죠? 유증기가 발생하는 장소에 집중적으로 이렇게 배출을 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배출 설비죠. 이게 국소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 건물 전체를 이제 배출하겠다는 거죠. 그 유증기를. 근데 여기에 스위치가 있습니다. 스위치로 이제 on, off, on 해가 작동을 시켜야 배출하는데 24시간 항시 작동하는 장소는 있을 수도 없고 또 그렇게 해서도 되지 않습니다. 이 배풍기가 과부하가 걸려서. 그러면은 제일 확실한 것은 가연성 전기나 미분을 인식할 수 있는 감지 센서를 설치해서 감지 센서에 의해서 이 감지기 기능이죠. 감지기 기능처럼 해서 이게 이제 그 제어반에서 이 작동하고 또 일정 농도 이하가 되면은 배풍기가 스탑을 하고 이런 기준을 마련해야 되는데, 이런 기준이 없으니까 현장에는 이 기술력이 없어 만들지 않는 건 아닙니다. 기준 자체가 없으니까 현장에는 대부분의 장소, 아직 제가 많은 현장을 다녀봤지만은 자동기동 방식은 한 번도 보지를 못했습니다. 모두 수동기동 방식입니다. 그러면 기준을 자동기동 방식으로 어떻게 하라 기준만 만들면은 우리의 기술력은 그 정도는 금방 만들겠죠. 그리고 공기급기구의 설치 위치에 대해서 제가 한 페이지를 하여서 해설을 했습니다. 이 내용은 시중의 어느 자료에나 그리고 소방학교의 교재도 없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과감히 한번 나름대로 이제 써봤습니다. 환기설비는 공기급기구는 낮은 곳에, 배출설비는 공기급기구는 높은 곳에, 이 급기구는 밖의 공기가 들어가고 또 안에 유증기나 미분이 밖으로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냥 망으로 되어 있으니까. 근데 이제 왜 환기설비는 급기구는 낮은 곳에 하고 배출설비는 높은 곳에 하라 했느냐면, 이제 저 나름대로 이제 해석을 하고 이 설명을 한 것이 이 내용입니다. 이 저 나름대로의 판단입니다. 자, 환기설비는 낮은 곳에 하면은 이 환기설비는 급기구를 통해서도 신선한 공기가 들어가지만은 급기구를 통해서 가연성전기는 미분이 나올 수도 있겠죠. 여기를 통해서도 바람의 힘에서 또 뽑아 나올 거고. 그런데 이 배출 설비는 급기구는 높은 곳, 이 환기 설비를 만약에 높은 곳에 했다 하면은 이게 이제 높은 곳에서 이렇게 옥내 가연성 전기가 나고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고 이래 하면은 여기 환기설비에 이제 환기설비는 그 환기의 양이 아주 소량이죠. 바람의 힘에서 하니까. 그럼 이렇게 그 공기 급기구의 이 밑에 이 부분에 가연성 전기는 미분이 체류할 우려가 많겠죠. 이 방식보다는 이 여기에 그 급기구가 이 낮은데 하는 것보다 높은데 하면은 이렇게 체류하겠죠. 가연성 전기는 미분이. 그러니까 낮은 곳에 하는 게 유리하고, 그리고 이제 배출 설비는 이렇게 이제 많은 양, 단위 시간당 많은 양을 뽑아내니까 낮은 곳에 하면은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이 가연성이나 미분이 체류할 우려가 있겠죠. 극기구의 신선한 공기로 해서 이렇게 하니까. 그런데 높은 곳에 하면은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서 이렇게 하면은 여기보다는 가연성 증기나 여기처럼 이렇게 체류하지 않겠죠. 그러한 의미에서 그 환기설비의 극기구는 낮은 곳에, 배출설비의 극기구는 높은 곳에, 아마 제가 해설한 이게 충분히 설득력이 있을 겁니다. 제가 이제 그 학교에서 강의하면서 현직 소방관들의 인허가자들이 왜 환기설비의 극기구는 낮은 곳에 하고 배출설비의 극기구는 높은 곳에 해야 되느냐 이제 질문이 있고, 이래서 이제 저 나름대로 이렇게 고민하고 해보니까, 아, 환기설비의 극기구는 낮은 곳에 하는 것이 높은 곳에 하는 것보다 유리하고 배출설비는 높은 곳에 하는 것이 유리하다는 걸 이렇게 수강생들이 있는데도 다 설명을 하니까 논리가 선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과감하게 한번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한 페이지를 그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배출설비의 이거 이제 조작 스위치죠. 그러면 이 전부 수동 방식입니다. 그러면 수동 및 자동 방식까지 해야 되는데 자동 방식은 하지 않고, 그리고 또 이 기준 자체가 기준이 없으니까 이렇게 자동 방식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술력이 없어서 그런 건 전혀 아닙니다. 자, 오늘은 이것으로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